아, 정민 씨도 뉴진스를 한번 좋아해보는 게 어때요? 노래 좋은데? 아, 아무리 봐도 노래가 좋아. 뉴진스가 아니라 <laughs> 뉴진스 뭐야? NewJeans 이 자식들아. 아, 또 요즘 트렌드 모르네. 뉴진스 말고 씨. 아, 뉴진스 알았어? 나 어제 알았는데. 어제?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고? 노래가 좋다니까 뭔 소리야. 아니야, 레드벨벳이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, 그러니까 요즘 그 아이돌들은 그 내가 지나가다가 이제 뮤직뱅크나 이런 걸 우연히 볼 수 있잖아. 도대체가 뭐라는지 모르겠고 다들 노래가 너무 세! 무슨 전쟁터 나가기 전에 기세 올리는 느낌이야. 근데 이 노래는 좀 상큼하고 이 나이대에 맞는 노래 같아요. 상큼한데 단순히 상큼한 게 아니라 약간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있어. 약간 에스에스 느낌도 나. 약간 그런 느낌. 이 부분이 너무 좋아. 이 부분 약간 뭐랄까 청량한 느낌. 싹 텐션 할 때 그 청량한 느낌. 아, attention 노래 좋아. 노래 좋아. 노래 좋아. 후렴구가 중요한데 후렴구가 너무 좋네, 노래가. 일단 오늘은 뭐 할 거냐, 이제 뉴진스, 여러분 이제 뉴진스로 알고 있는 뉴진스 앨범을 샀습니다. 그래서 그걸 이제 언박싱하는 시간. 제가 아이돌 앨범을 언박싱하는 시간이 있을 거라고는 도저히 상상을 할 수 없었는데 언박싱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앨범을 이제 살려고 보니까 난 또 아저씨니까 앨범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 모르잖아. 우리 어렸을 때는 그냥 테이프 사거나 앨범 있으면 그냥 앨범 사고 마는데, 검색해보니까 또 앨범이 멤버별로 다르고 엄청 복잡하더라고. 그래서 물어보니까 시청자들한테 정식 그 위버스 샵에서 사라. 딱 두 종류야. 다른 데 resell shop은 막 멤버별로 뭐 민지, 하니 막 비싸고 해린 비싸고 막 이렇게 돼 있는데, 그 정식 루트는 그냥 랜덤 하나 있고 가방까지 포함된 건 다 매진이고, 그리고 저렴한 거는 이제 씨디 안 들어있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, 그래서 위버스 샵에서 샀습니다. 씨디 들어있는 앨범으로 돈 주고 샀고 개봉합니다. 구매자 중 최고령은 아니겠지. 뭔 소리야. 야, 뭐야 이거? 야, 이거 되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고급져? 참고로 여기 멤버 중에 혜인 씨인가요? 공팔 년생이 있어요. 근데 혜인 씨가 심지어 보니까 인천 출신이야. 인천 출신이더라고. 응원합니다. 네, 혜인 씨 응원합니다. 공팔 년생 혜인 씨 응원하고요. 제가 또 인천 또 학연 지연 좋아하잖아요. 누구지? 누구예요? 누구야?
아, 다니엘이네, 다니엘. 야, 다니엘이라고 써있네. 다니엘. 다니엘이 그 무대할 때 이런 얼굴이, 이런 머리 스타일이 아니야. 그래가지고 못 알아봤어. 야, 나이가 어린 애들이라 잘 모르겠어. 구분이 안 돼. 뭘 논란이야. 크리스토퍼 놀란. 뜯어볼까요? 아, 여기가 조금 이렇게 구겨졌네. 이게 종이로 돼 있어가지고 이 끝에가 보이세요? 좀 구겨졌어요. 아, 민희진 씨, 다음 앨범은 좀 이거 플라스틱이나 조금 이제 덜 구겨지는 걸로 합시다. 에이, 종이가 뭡니까, 종이가. 아, 이게 겉포장이었구나. 이게 겉포장이네. 아, 너무 근데, 아니, 너무 이렇게 얼굴이 하나 이렇게 딱 그냥 크게 있으니까 되게 부담스럽네. 저 뒤에 이렇게 있으면 되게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? 아니씨, 되게 <laughs> 무서운데? 자, 하고 이제 여러 개봉해 보겠습니다. 개봉. 어떻게 여는 거야, 이거? 어떻게 여는 거야? 뜯어질 것 같아서 못 열겠어. 아니, 어떻게 여는 거야? 아, 아니, 이거 여기를 앞에를 살살 열어야 돼. 여기를 살살 열어야 돼. 아니, 배려 좀 합시다. 아저씨들 배려 좀 합시다. 이거 뜯어질까봐 종이라서 이거 뜯는 게 되게 조심스럽잖아요. 아니, 이거 종이라서 이 플라스틱도 아니고 여기가 지금 불안해 죽겠어. 됐다. 열렸다, 열렸다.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제 뉴진스 요렇게 딱 열리는. 예. 그래서 요렇게 뭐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뭐지? 다니엘 멤버 이제 다니엘 거고, 이렇게 안에 이렇게 조-, 공책처럼 이렇게 뭐가 있어요. 이게 그거 같아. 프로듀서 뭐 앨범에 참여한 스태프들 코러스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Favorite 가사, 뉴진스의 favorite 가사, 뉴진스 멤버들이 제일 좋아하는 가사가 이제 뭐냐 이렇게 써, 써 있죠. 이게 다니엘이다 보니까 다니엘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쓱 들어가 있습니다. 다니엘에 관련된 내용들이 예, 쭉쭉 들어가 있다. 자, 이게 뭐죠? 또 뭐가 있어요? 핀업북. 핀업북인데 화보집 같죠? 다니엘만 있네요. 다니엘이라 다니엘만 있네. 다니엘 화보집만. 물론 중간중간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찍은 사진도 있고. 다다니엘. 다다니엘. 자, 그리고 이건 뭐죠? 폰링이래요. 이게 폰링. 이 폰링이 뭐야? 난 뭐 처음 들어봐가지고. 폰링? 핸드폰처럼 하는 건가 봐. 이거 용도 아시는 분? 혹시 그 젊은 친구들 <laughs> 용도 알면은 좀 알려주시고요. 이건 또 뭐야? 뭐가 있어요 또? 스티커! 아, 이게 스티커구나. 어, 이렇게. 이게 다니엘. 아, 이게 폰링 무슨 딸, 아, 애들하고 뭐 소통하는 그런 공간인가 보네. 이게 폰링을 그럼 홍보하는 그냥 홍보 수단인 거야?
음. 자, 그리고 이게 씨디인가 봐요. 씨디가 들어있어요. 씨디는 사실 뭐 요즘 시대에 의미는 없고 그냥 소장용으로. 이거 옛날 플로피 디스크. 야, 이게 씨디도 다니엘이라고 써있네. 씨디도. 그래서 이게 멤버별로 파는 거구만. 이게 그냥 단순히 겉표지만 멤버 얼굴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구성품들도 멤버별로 다 돼 있네. 그리고 이렇게 예, 멤버 사진인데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. 그리고 이게 포토카드인가 봐. 이게 포토카드. 이걸로 엄청 모으나 보네. 야, 이 감성 오랜만에 보네. 이 카드를 소지한 사람은 뉴진스의 친구임을 증명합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이 밑에 이 카드를 소지한 사람은 뉴진스의 친구임을 증명합니다. 너무 좋죠? 저 이제 뉴진스 친구입니다. 보니까 이게 멤버별로 클럽 이름이 있어. 얘는 보니까 이제 서핑클럽 회장이야. 이 다니엘이. 그래서 밑에 보면은 서핑클럽 회장 다니엘이라고 써 있어요. 저는 오늘부터 뉴진스 서핑클럽입니다. 폭서클럽 아니고요. 서핑클럽의 뉴진스의 친구. 저는 이제 뉴진스 친구입니다. 뉴진스도 동의한 거죠. 어디 가서 너 친구 있어? 그러면 저 뉴, 뉴진스 친구인데요? 이렇게 말하면 네가 무슨 뉴진스의 친구야. 하지만 저는 엄연히 뉴진스의 친구로 인증받은 사람입니다. 게다가 저는 서핑클럽, 다니엘과 함께 서핑클럽 회원이에요. 서핑클럽 회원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블루클럽이 잘 어울린다고? 나 블루클럽 안 가거든? 나 비싼 데서 하거든? 미용실? 어이가 없네. 저는 좀 사실 비싸다고 생각했어, 가격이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어렸을 때도 앨범 하나 사면은 씨디가 만 원 정도 했거든? 어렸을 때. 근데 이제 물가랑 이런 거 생각하면은 뭐 되게 비싼 거 같진 않아. 그리고 구성품이 나 어렸을 때 좋아하는 앨범 사면은 사실 씨디 케이스 이렇게 들어있고 가사집 하나 들어있고 땡이었거든? 근데 구성품을 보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은 합리적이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솔직히. 예전 그 앨범 보여줄까요? 예전 앨범 예를 들면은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게 돼 있지. 이제 이게 예전 제이티엘 앨범인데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이제 안에 케이스 있고 뭐 그런 식이거든. 예를 들면 요게 이제 일반적인 예전 앨범 구성이잖아. 요렇게 돼 있고 씨디 있고 가사집 있고 요게 사실 그냥 옛날에 끝이거든. 맞잖아. 이런 것도 나름 만 원이 넘었단 말이야. 예전에도. 십 년도 더 된 세월인데 물가 상승률과 여러 가지로 따져봤을 때 이 정도 구성품에 지금 이게 한 얼마 주고 샀지? 만 팔천 원인가? 근데 이 정도면은 엄청 비싸다까진 아니다.
어, 살, 아, 그러네. 예전에는 맞네. 예전에는 곡 구성이 최소 여덟, 아홉 곡에서 많은 건 열여섯 곡 맞네. 곡 구성이 다르긴 하네. 근데 그거는 어떤 시대의 흐름이지. 예전에는 앨범 하나를 구성을 하면은 곡을 뭐 그렇게 넣는 게 당연한 거였지만 요즘 시대는 사실 짧게 치고 짧게 나가는 거라서 그런 구성은 쉽지 않지. 다른 가수들의 앨범은 어떤지 몰라서 비교는 하기 어렵고, 그냥 제가 느낀 점을 말하면, 첫 번째, 구성품은 알차다. 어차피 씨디를 내가 사려고 산 건 아니니까. 근데 요 단점을 좀 말씀드리면, 종이로 돼 있잖아. 지금 뉴진스 이게 종이거든? 그래서 이게 너무 지금 부서지기 쉽다. 그래서 이거 여는데도 지금 나 조심스럽게 열었단 말이야. 이거 씨 찢어질까봐, 이 찢어질까봐 조심스럽게 열었다고. 하이브에서 보고 있나요? 이제 하이브에서 보고 있으면은 요거를 조금 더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뭔가 조금 조금 조심스럽게 좀 해달라. 이거 지금 내가 닫아놨는데 다시 열 때 이거 또 열 때 이거 여는데 또 조심해야 돼. 이 종이라서 찢어지기 쉽거든. 이미 오는 과정에서 여기가 조금 눌렸어요. 약간 종이라서. 모르겠어. 이게 원래 이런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아재인 제 입장에서는 다시 열지 않으면 된다고? 아무튼 노래가 요즘 또 인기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잘 됐으면 좋겠고 언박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색다른 경험이에요. 나이 사십 먹고 이런 거 사서 언제 열어보겠어. 사실 좋은 경험이에요. 다니엘 씨 어쨌든 또 이렇게 저와 또 인연이 됐으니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명 다 응원하지만, 아, 최애는 없다니까. 다섯 명 다 그냥 응원해. 뭔 최애야 얘들아. 최애는 박정민이지. 어, 최애는 배우 박정민이야. 저는 개인적으로 뉴진스 이번 앨범이나 노래들이 네 개 다 좋았고 앞으로 이 친구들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모르겠지만 건강한 아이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약간 덕담을 하자면 과한 어떤 그런 컨셉보다는 지금 같은 컨셉 계속 유지하고, 그리고 정신적으로 너무 어리게 또 스타가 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을 수 있어요. 제가 또 사십 년 되는 세월 동안에 그런 스타들을 많이 봤습니다. 건강하게 오래가는, 이게 은근히 그런 게 있어. 팬덤이 되게 큰 것 같은 멤버가 따로 떨어져 나와서 막, 막상 또 혼자서 활동할 때는 또 그 느낌이 안 나. 무슨 말인지 알지? 함께 있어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거지, 따로따로 있을 때는 의미가 쉽지 않다. 모른다고? 어, 알겠습니다. 너무 꼰대 같나요? 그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서핑클럽이면은 뭐 나중에 서핑 뭐 같이 가나요? 다 같이? 서핑클럽 회원들끼리? <laughs> 그만이라고? 아니, 이 다니엘이랑 간다는 게 아니라 이 서핑클럽 가입된 회원들끼리. 어차피 이 친구는 바빠서 못 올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우리 클럽, <laughs> 서핑클럽 회원, 회원끼리. 아니야, 다른 멤버는 무슨 클럽인지 너무 궁금한데? 스터디 클럽? 아, 스터디 클럽 있을 수 있겠다.
난 근데 그거 좀 마음 아프더라. 솔직히 소신 발언하면은 어쩔 수 없는 자본주의의 어떤 그 느낌이긴 하지만 resell shop에서 멤버별로 가격 다르게 해서 파는 거는 조금 좀 슬프더라. 그 현실이. I, I like boy. I, I.